표현이 좀 그런데 분위기가 거지 같대요.
아.
아니 그냥 인용하는 거예요, 인용.
네.
나중에 어떻게 될 건지를 실제로 음. 보여줬거든. 지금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무슨 방첩사령관 음. 지가 다 시켜놓고 안 시켰다고 그러잖아.
다 잡혀 들어가 있잖아.
안 시켰다고.
네. 어. 근데 자기는 쑥 빠지잖아.
윤석열이가. 네, 그러니까 그 저놈이 사람 이용하고 배신하고 버리는 거 계속 반복하거든.
어. 진짜 나쁜 놈이야.
어, 정말 저질이거든 저거.
아, 대통령 전용차를 태우면 안 되는 이유는 뭔가요?
만일 그 안에서 앵커님 뭐 갑자기 그럴 리 없겠지만 명령이 아니고 자기를 자해하면은 자해해버리면은 그 피를 철철 흘리는 대통령을 데리고 일단 체포영장 집행을 했습니다.
예. 예. 어떤 명령을 내린다는가 뭐 이런. 아, 예. 음. 예.
그로부터 사십팔 시간이거든요.
음.
그러면은 공수로 갈 수가 없습니다. 병원 가야 됩니다.
예.
병원 가고 진료받고 뭐하고 가면은 사십팔 시간 훅 지나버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경찰청 국수본이 오늘 광수단 소속 수사 책임자들에게 총집결을 선포해서 그런지 박종준 경호처장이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경호처장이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사직서를 제출하게 됐고 마치 기다렸다는 듯 최상목 권한대행이 바로 이 사직서를 수리했다며 전해졌는데요. 그러니까 이에 대해 박종준 경호처장은 아무 권한도 없고 강경파로 알려진, 그러니까 김건희 라인으로 전해지고 있는 김성훈 경호차장을 향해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티비조선에서 단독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보도한 내용에 의하자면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이 임박한 가운데 경찰은 현장에 직접 출동할 수도권 형사기동대장 등 모두에게 집결 지시를 내렸다는 건데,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오늘 수도권의 광수단 소속 수사 책임자들에게 오후 두 시까지 국수본에 모일 것을 통보했단 것입니다. 그리고 경찰 설명에 따르자면 이들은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이 임박한 만큼 구체적인 집행 방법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국수본은 어제 서울, 인천, 경기 안보 광역수사기능 천여 명의 수사관들에게 동원 지시까지 내려놓은 상황이란 거고, 경찰은 또 오늘 관저 등에 대한 현장 답사를 거친 이후 이르면 주말쯤 윤석열 체포에 나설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박종준 경호처장이 갑자기 오늘 경찰에 출두한 이유는 일단 시간을 벌어보기 위해 출석한 것 같은데요. 물론 경호처의 실세는 김건희 라인을 타고 있다는 경호처장이 경호처장의 역할을 다 할 수 있으니까 박종준 경호처장은 그냥 경찰에 던져주는 것으로 해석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두 번이나 출석을 거부해왔던 박종준 경호처장이 갑자기 오늘 경찰에 출석할 이유가 없었다는 건데, 이렇게 스스로 경찰을 찾아갔다는 것은 지금까지 보여줬던 과정들을 보면 이해하기 정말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경호처 내부 상황은 오늘 엠비씨에 폭로한 한 직원의 상황을 보더라도 심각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경호처 직원들의 심리를 자극한 큰 사건이 있었다는 건데, 그럼 이와 관련한 중요한 영상 전해드린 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항명하지 못한 것 자체가 죄다. 그거는 내란 임무 종사에 해당하기 때문에 음. 어떤 형태로든지 처벌이 필요하다. 그게 중하든 뭐 가볍든 처벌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것이고, 지금 이 이제 군사법원의 판결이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는 음. 조만간 있게 될 음.
어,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 시도 때 아, 지금 이제 경호처 직원들을 비롯해서 군경이 다 거기 들어가 있는데 따르면 부당한 명령에 복종하는 어, 범죄가 될 수 있다. 근데 그걸 안 따르는 거는 아무 죄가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법원이 확인해 준 거기 때문에
그렇죠.
네.
부당한 명령은 따를 필요가 없다는 거를 다시 한번 머리에 새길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나온 박정훈 대령에 대한 무죄 판결 이후 아무리 대통령을 경호한다고 해도 부당한 명령에 따른다고 하면 결국 돌아오는 것은 전과자란 타이틀뿐이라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경호처가 지난번처럼 인간 방패를 쌓아 경찰 진입을 막는다고 하면 건장한 이백여 명의 경호원들을 떼어내려면 십이월 삼일 내란 때처럼 윤석열이 지시했던 것처럼 경찰 네 명이 한 명의 사지를 붙잡고서 끌어내는 식이어야 하니 이건 뭐 설명할 필요도 없는 특수공무집행방해 현행범으로 체포해 연행해야 하는 상황이란 거죠. 즉 사법 처리를 받게 될 건 뻔하다는 거고, 그럼 공무원 생활 못한다는 거고, 심지어 가장 걱정되는 공무원 연금까지 박탈될 수 있는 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 경호처는 치호의 법권 지역이 아니라는 건데 아무리 대통령을 경호한다고 해도 헌법과 법률에 근거해서 하는 임무이고 이에 따라 헌법과 법률이 허용하지 않는 경호를 계속 고집한다고 하면 이건 뭐 국민들 세금 받아가며 범죄자를 지키는 꼴과 아무 차이가 없는 행동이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에 따른 책임은 박정훈 대령의 무죄 판결을 통해 보았듯이 대통령을 경호하는 경호처의 말단 직원이라고 하면 안 봐도 전과자가 될 건 아주 뻔한 상황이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란이 지속되는 상황에서는 법을 무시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예.
그 이거를 끝내기 위해서는 국가의 압도적인 합법적 폭력을 무력을 동원하지 않고는 좀 완화하죠.
예. 예.
국가가 보유한 합법적 강제력을 저 내란 세력의 물리력을 제압, 확실하게 제압할 정도로 동원하지 않고는 제압이 불가능합니다.
음. 예. 음. 예.
결국은 그걸 할 수 있는 건 경찰밖에 없어요.
음.
근데 이제 더 우려되는 것은 체포영장을 집행하고 난 다음에 저는 더 우려됩니다.
예. 예. 어떤 우려를 가지고 계신 건가요?
자, 이제 체포영장을 보여주고 영장을 집행합니다.
예.
집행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 피의자죠.
예.
지금 말하면 이제 윤 대통령인데 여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이제 공수처가 다 책임을 져야 됩니다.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갑자기 넘어져서 다치거나.
예. 예.
그런데 아마 제가 우려되는 상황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예.
어, 가긴 가겠다.
예.
가긴 가겠는데 나 저 대통령 전용차로 경호받아서 가겠다고 할 확률이 많습니다.
예. 예.
그거는 좀 아쉽지만 절대 허용하면 안 됩니다.
음. 아.
이제, 이제 이런 분들은 호송할 때 쓰는 차가 주로 승용차가 하나 따라, 따라가야 됩니다.
예. 예.
따라가가지고 뭐 수갑을 채우거나 그건 안 되고요.
예.
그거는 대, 대, 대통령인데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예.
양쪽에서 경호는 반드시 타야 됩니다.
아.
그래가지고 우리 호송차에 태워야 됩니다.
예. 아, 대통령 전용차를 태우면 안 되는 이유는 뭔가요?
만일 그 안에서 앵커님 뭐 갑자기 그럴 리 없겠지만 명령이 아니고 자기를 자해하면은 자해해버리면은 그 피를 철철 흘리는 대통령을 데리고 일단 체포영장 집행을 했습니다.
예. 예. 어떤 명령을 내린다는가 뭐 이런. 아, 예. 음. 예.
그로부터 사십팔 시간이거든요.
음.
그러면은 공수처로 갈 수가 없습니다. 병원 가야 됩니다.
예.
병원 가고 진료받고 뭐하고 가면은 사십팔 시간 훅 지나버립니다.
아, 그걸 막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좀 죄송하지만 원칙대로 호송차를 반드시, 예.
호송차를 반드시 타야 한다.
그리고 그 수사 인력이 들어갈 때 현행범 체포할 차량, 그것은 경찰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갖고 들어가야 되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그 체포영장을 집행했을 때 피의자를 호송할 차량, 그것도 반드시 갖고 들어가야 됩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나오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제가 보기로는 시위와의 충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예.
기동경찰은 그것도 반드시 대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이 다가오는 가운데 오늘 나온 갤럽 여론조사를 보면 저쪽 지지층들이 요즘 얼마나 사활을 걸고 결집해서 여론조사에 참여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렇게 올라가게 된 건 딱 한마디로 말해 체포영장을 집행하지 못한 공수처장의 무능 때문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극우 세력들의 기만 살려준 게 아니라 탄핵 가결 이후 윤석열 체포를 기대해왔던 국민들을 힘 빠지게 만든 효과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보면 이번 여론조사 세부 항목 중 가장 기본이 되는 표집 내용만 봐도 지난 한 달 정도와 비교해보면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여론조사에서 아주 재미있는 것이 김문수 노동부 장관이 저쪽 층들이 선호하는 지도자 선호도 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했단 것인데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인지도 싸움이라 홍준표나 한동훈 또는 오세훈이겠지만 이렇게 김문수가 떠올랐다는 것은 우리에겐 아주 반가운 상황이란 거죠. 하지만 어차피 저쪽에선 명태균과 연관된 후보들이 될 건 뻔하다는 건데, 그렇다면 이와 관련해 더불어민주당이 준비하는 전략적 카드가 무엇인지 아주 중요한 영상 전해드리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문턱까지 간 거죠. 이제 두 표 앞까지 온 거고, 그 전에 비하면 이제 표수 자체도 조금 올라갔는데, 의미를 따지자면 그건 것 같습니다.
음.
결국 이제 여섯 명이면 우리가 셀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조경태, 김상욱, 김예지, 한지아, 안철수, 그 다음에 아마 한 명은 김재섭 아닐까 정도 이제 추정.
음. 한지아. 음.
음, 모르죠.
김재섭이는. 어.
근데 어차피 다섯 명은 거의 고정이 되어 있는 멤버고, 거기에 이제 한 명 추가된 거고, 추가로 두 명만 더 나오면 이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도 오전에 이제 뭐 당론으로 부결을 결의를 하면서도 우리가 이제 뭐 제삼자 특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검토해 볼 필요는 있다 라는 얘기를 진해 의원총회에서 얘기를 꺼냈다는 거고, 끝나고 나서도 그 얘기가 지금 언론을 통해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오. 음. 예.
그럼 왜 그러냐? 어차피 다음에 한 번 더 붙으면 이건 넘어간다. 넘어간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기왕에 한 번 더 붙었을 때 넘어갈 것 같으면 뭔가 우리가 그래도 이 그 안에다가 독소를 좀 집어넣어가지고 물을 좀 타야 된다라고 <laughs> 지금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전략적인 사고가 이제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부결이 되자마자 이제 곧바로 제삼자 추첨 특검법을 발의하겠다라고 입장을 내놨거든요.
이?
그러니까 아마 두 표 차이로 따라 붙은 거에 대해서 올라붙은 거에 대해서 어 다음에는 조금만 더 그걸 무력화시킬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주면 아마 넘어올 표가 더 많을 것 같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맨날 얘기하던 거, 야당이 추천권 다 가져가는 거는 뭐 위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니네가 원하는 대로 제삼자 추천까지 넣어줄게. 그래도 안 넘어오면 진짜 니네 쓰레기야, 이제 이런 압박이 될 수 있고요.
네. 네.
쌍특검법의 정치적 의미가 두 개가 약간 의미는 좀 다르긴 하거든요.
네.
지금 일단 내란특검법 쪽이 어 명분도 훨씬 강하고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의 저항도 조금 더 약한 법인데 엄밀히 따져보면 사실 이제 내란 특검법보다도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김건희 특검법 쪽이 좀 더 유용한 특검법이긴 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네. 그렇지.
왜냐면 내란 특검법 같은 경우는 출범을 한다고 해도 과연 특검이 할 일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제 웬만한 사안들은 중요 사안들은 대부분 지금 밝혀진 상태.
다 나왔어. 어.
그리고 이제 검찰이 지금 계속 속도를 내고 있잖아요. 음. 윤석열 빼고는 뭐 웬만한 그 내란 주요 종사자들은 지금 기소가 다 이루어진 상태거든요.
음. 예.
어저께 이제 조지호 경찰청장이랑 김봉식 서울청장까지 다 기소가 됐기 때문에 웬만한 주요 종사자들은 기소가 이미 다 끝났고, 그러면 이제 공처나 혹은 뭐 공조본에서 윤석열 잡아다가 구속 기소하고 나면 사실상 수사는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특검이 출범을 한다고 하더라도 하는 일이라고는 거의 이제 공소 유지하는 정도를 하거나 혹은 이제 지금 아직 못하고 있는 게 이제 국민의힘에 대한 수사입니다.
음. 네.
추경호를 비롯해서 이제 그 정치권 인사들이 얼만큼 관여되어 있는지를 따져야 될 텐데, 에, 그거는 아주 우선순위는 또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제 내란 특검법을 통과시키는 걸 고리로 해서 먼저 이걸 걸어서 잡아뜨려야 그 뒤에 오는 이제 소위 사실상 명태균 특검에 가까운 김건희 특검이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아마 이제 조기 대선 정부에서는 더 파괴력이 있을 거고요.
네. 네. 음. 예.
음. 아, 그런 고려에 의해서 지금 전략을 짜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윤석열의 끝은 유시민 작가 예상대로 아주 비참하게 끝이 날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니 무엇보다 윤석열은 위헌 위법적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군대를 동원해 헌법기관인 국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침탈했던 내란죄 피의자란 것입니다. 그리고 이젠 국민을 대리한 국회 탄핵으로 직무도 정지된 상태라는 거고, 게다가 또 경호처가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것은 헌재에서도 찍힐 만한 아주 명백한 불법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윤석열은 국민들의 세금 받는 경호처에 숨어서 내전을 선동하는 기막힌 상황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걱정하는 것은 윤석열을 향한 잘못된 충성심에 국가기관끼리 충돌하게 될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호처란 대통령만 지키는 친위대가 아닌 국민에게 봉사해야 할 책무를 가진 대한민국의 국가기관이라는 점 절대 잊어서는 안 될 문제라는 건데, 하루라도 빨리 경호처 직원들은 박정훈 대령이 받은 무죄 판결의 이유가 뭔지 제대로 이해해서 짐 싸들고 집으로 빨리 돌아가는 게 자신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가족들을 위해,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 훨씬 현명한 선택이란 것입니다.
이 사람 윤석열의 특징은 뭐냐면 조바심, 독선, 무도, 안하무인, 현실 괴리 이런 거예요.
조바심, 독선.
그러니까 지금 조바심 그리고 두려움에 처해가지고 지지자들한테 나 갈 데도 없고 그러니까 빨리 좀 와달라 라고 하는 그죠.
아. 음.
왜냐하면은 지금 오십오 경비단이 그 안에 있기는 있어요 지금.
예.
근데 이 체포영장 집행할 때 저지하는 거 안 하겠다.
안 하겠다. 음, 아, 안 하겠다. 예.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그 특임단 한 삼사십 명 돼요.
백일단도 안 하겠다.
예, 경찰 출신도 있고 칠공칠 특임대 출신도 있고 이 사람들도 안 하겠다.
아, 예, 예. 음.
음.
그다음에 이백이 경비단도 안 하겠다.
음.
백일 단도 안 하겠다. 다 안 하겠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군인과 경찰은 체포영장 집행할 때 거기에 함께하지 음.
음.
않겠다라고 이미
예, 예.
예.
다 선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한 현재 딸딸 그걸 긁어가지고 한 이백 명, 백오십에서 이백 명 있어요.
아, 경호처 직원.
경호, 경호관이.
네. 음.
아. 그러니까 경호처 직원은 일반직 있고 특정직 있는데 일반직 빼고
어. 아, 경호관만 하면 한 이백여
네. 네. 네.
경호관만 해서 한 이백여 명 조금 못되게 지금 있는데 이제 표현이 좀 그런데 분위기가 거지 같대요.
명. 네.
예.
아.
아, 아니 그냥 인용하는 거예요, 인용. 제가 분위기를 아무도
네네.
음.
모르는데 그런 상황에서 와서 뜯어내면 그냥 따라 나오겠다.
아.
왜 안 그러겠습니까?
아, 그렇지.
그분들도 다 공무원이고 법을 아는 사람들이고 게다가
예. 예.
그렇죠.
윤석열이가 그동안에 나중에 어떻게 될 건지를 실제로 음. 보여줬거든. 지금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무슨 방첩사령관 음. 지가 다 시켜놓고 안 시켰다고 그러잖아.
다 잡혀 들어가 있잖아.
안 시켰다고 윤석열이가.
네. 어. 근데 자기는 쑥 빠지잖아.
예, 그러니까 그 저놈이 사람 이용하고 배신하고 버리는 거 계속 반복하거든.
어. 진짜 나쁜 놈이야.
어, 정말 저질이거든 저거.
네. 아니 지금도 봐봐요.
그러니까 음,
자기 말 듣고 거기 행했던 사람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
예,
나쁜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들 다 구속돼 있어.
음,
그렇죠. 근데 자기는 체포 안 되겠다고 발버둥 치는 거잖아.
어, 어, 어.
얼마나 나쁜 놈입니까?
그러니까 심지어 지가 안 시켰다고 해버리면 저 저런 나쁜 놈이 어딨냐고.
아니 그리고 이제
아,
그러니까,
만약에 체포영장 집행을 하는데 음. 경호관들이 막아.
음,
그러면 특수공무집행방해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네.
네.
그러면 나중에 뭐라고 할 거냐면 윤석열은 어, 난 막으라고 한 적
난 시킨 적 없다. 어, 어.
아,
없다.
어. 충분히 그럴
어, 난 시킨 적
그렇다니까.
놈이라니까.
없다.
네.
백 퍼센트.
어, 그럴 거거든.
음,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그렇게 합니다, 이놈.
보나마나.
네.
그럼요.